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. x의 제곱은 9분의 6. 그럼 x는 9는 봤어요. 너는 못 봤어요. 이게 맞는 거야, 풀이가. 자, 그 다음에 4번은 x제곱은 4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. 5번을 읽을 수 있지? x는 5 풀마 루트 2. X는 5 풀마 루트 2. 자, 6번은 x 플러스 4니까 x는 마이너스 4 풀마 3인데, 자, 다시 한번 x 플러스 4의 전체 제곱이 9야. 그럼 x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4 풀마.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는 게 그만큼 중요해. 너는 이제 꼭지점까지 가봤으니까 너는 그때 갔는데 기억이 없는 거고. 그럼 얘가 0이 되는 건 마이너스 4하고 풀마 3. 근데 이거 계산 돼야 안 돼? 되는 건 해줘야 돼요. 마이너스 1하고 또는 마이너스 7. 이거 안 하면 틀려요. 안 했으면 지금 필기해. 자, 그 다음에 7번. 7번은 어떻게 돼? 2배 x-3의 제곱이 16이지. 그럼 x-3의 제곱이 얼마야? 8. x는 3 반대로 써 풀마 루트 2 루트 2죠. 8이니까. 자, 그 다음에 8번. 마이너스 2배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8 이퀄 0이에요. 이거 누구예요? 그냥 말로 하세요. 얘가 4가 나와야 되겠죠? 그럼 풀러요. x는 풀러. 계산이 아니라 지금 연습이라니까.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. 이건 계산되네요. 1하고 마이너스 3으로. 자, 그 다음에 9번. 5배인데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얼마 나오면 5, 25 이렇게 나오면 되지. X는 풀러. X는
아,
2분의 1 풀마 루트. X는 여길 보고 읽어. 아직 못 읽는 건 아니지. 자, 10번 문제 볼게. 10번은 어떻게 돼? 2x 플러스 1의 제곱이 10이야. X 얼마야? 어떻게 읽어? 늘 하던 대로 똑같이 하면 되는데? 어디까지는 똑같아? 2x는까지는 똑같겠지. 그게 수준이 되면 이제 바로 다 푸는 거고. 뭐라고 쓰면 돼? 2x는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10. 근데 한 번 더 하겠지, 그지?
네.
자, 다시 읽어.
선생님, 담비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.
예. 왜?
담비.
예.
모르세요, 전화번호?
엄마 것만 아닌 것 같은데?
담비 거.
나 어떡해? 안 했어? 여기 안 했나 봐. 그냥 안 물어봤지. 쌤 그냥 했어.
그냥 저런 거야.
바보 아니야. 어떡해. 뜻이 하나도 안 보여. 아는 거 있어? 있을 리가 없지. 그냥 근처 다음
얘랑 차이가 없어. 그냥 2x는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10인데 이때 한 번 더 하면 돼요. 요게 응용이 됐다고 보시면 맞아요. 어려운 건 아니죠? 그치? 그럼 이거 이렇게 해도 되잖아. ax 플러스 b 제곱이 q야. 그 다음에 ax는 얼마? 마 b 풀마 루트 q. 수학은 규칙이라니까. 이렇게. 이게 정답. 이해됐어? 안 됐어 이거? 돼? 은정이 돼? 안 돼? 어. 자, 그러면 4번 문제 볼게. 4번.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 이퀄 0. 이걸 풀어라야. 못 풀지. 그러니까 어디로 간다고? 근의 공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연습이다 보니까 너 도움이 못 줘. 그럼 반땅의 제곱이 얼마야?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여기 9, 여기도 9. 그럼 여기 x 마이너스 반의 제곱은 8이죠. 풀러요. x는 4, 풀마 루트 8은 2루트 2. 그래서 거기 첫 번째 박스에 9, 두 번째 박스 9, 세 번째는 3이에요. 3. 네 번째는 8, 마지막 건 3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. 이거 못 쓴 거 같은데? 했어? 수빈이가 안 된 거니?
네.
자, 그 다음에 2번 문제 볼게. 2번. 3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. 인수분해 안 돼요. 그럼 3으로 나누면 3으로 나누면 3으로 나누면 3으로 나누면 3으로 나누면, 그럼 3으로 나눴으니까 너 도움을 못 줘. 그래서 얘 3분의 1. 그럼 반땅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. 그럼 식의 변화가 없어. 요게 추가로 들어갔으니까. 그럼 여기 풀러. x 플러스 1의 제곱. 이건 3분의 4죠. 풀러요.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, 여기다 이렇게 해주는 게 좀 편할 거야. 3분의 2. 얘는 본 거야. 3으로. 얘는 2. 너는 못 봤네. 이렇게. 이게. 자, 5번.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래요. 그래서 이게 귀찮다 보니까 이제 근의 공식이 좀 필요하구나. 이거 만든 거지. 같이 해봄. 얘가 도움을 못 줘. 옮길 거야.
자, 그런데 반땅의 제곱 양수니까 반땅이 얼마야? 반땅. 마이너스 4의 반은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요게 2의 제곱. 요게 없어지기 때문에 얘랑 똑같은 거예요. 자, 그럼 이거 underline 밑줄 x 마이너스 2의 제곱 4 더하기 8이니까 x. x는 뭐라고 써? 2 풀마 2 루트 2. 따라와. 돼, 안 돼? 두 번째, x의 제곱은 6x 플러스 1이죠. 선생님이 요새 아주 기분이 좋아요. 왜 좋으냐면 조회수가 6배로 터졌어요. 조회수가 6배예요. 근데 6회예요. 그래도 행복해. 1000회 시청률 조회수 1000회면 뭐 있냐? 없겠지. 자, 여기다 반땅이 얼마야? 이게 반이니까 9 또는 귀찮아 그러면 이렇게 해도 돼요. 노란 게 없어질 거야. 자, 그럼 이거 불러봐. X 반의 제곱 169죠. 여기는 8. 왜 자꾸 8이 나오냐? X는 불러. 은정아.
마이너스 4 얼마 2루트
마이너스 3 풀마 2 루트 2 4에 8이니까. 3번은 누가 도움을 못 줘요. 인수분해는 안 될 것 같고요. 3번은 앞에 2가 없으니까 2가 없어져야 되니까 2로 나누면 2로 나누면 2로 나누면 2로 나누면 이렇게 되죠. 근데 도움을 못 줘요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반의 제곱 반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. 그럼 풀러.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6, x는 1 됐어요? 못 봤으니까 풀마루트 6. 자, 네 번째. 자, 인수분해 안 돼. 자, 그럼 풀어봐. 얘 완전 얘 때문에 안 되거든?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3x 마이너스 2. 너 도움을 못 줘. 넘어가. 내 반이 얼마야? 2분의 3의 반은 4분의 3이야.
자, 얘 읽어. X 마이너스 반의 제곱은 자, 4 더하기 16분의 9예요. 그러면 16분의 4니까 64에다가 9를 더하니까 73이죠. 자, x는 불러. X는 4분의 3 풀마. 얘는 봤죠? 루트 70. 자, 5번. 일단 뭐부터 해야 돼? 수빈아, 뭐부터 할 거니? 분수 싫어. 전체 다 뭐를 곱해? 1차도 그랬어. 그럼 풀러 여기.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 이퀄. 이제 이런 스타일이 된 거야. 누가 싫어? 3이 싫어. 넘겨줘 이제. 넘겨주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넘어가면 3분의 8 반의 제곱 반의 제곱. 정리해. 불러. 요게 추가된 거야. 불러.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3분의 3 더하기 11이죠. 여기다 3을 곱해주는 게 이해하기 좀 편할 거야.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3. 정리. 그 72쪽에서 질문 있으면 해.
7번 말고 채점을 해요.
채점 아직 안 했지?
네.
채점 답안지 하나가 어디 갔냐?
전 답안지가 없어요.
이상하다. 답안지 하나가 없어졌네.
수빈이 하나 가지고 있다 했어.
가지고 있어? 응, 채점. 그리고 질문.
왜? 많이 못했어?
아니, 그건 맞았는데
응.
여기가 없어가지고.
잘 안 돼서 그런 거야?
응? 이게 제가 여기 풀었는데 여기를 못 풀었거든요.
응.
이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푸는데 안 돼서.
응, 응. 그렇게 관둔 건 사는데 이건 저기잖아. 얘 어떻게 돼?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이거 대입법이야. 이거 1이 편하잖아. 1일 때 0 안 나오네? 0 나왔네? 얘 되는 거야? 얘도 됐고 얘 안 됐지. 이 두 개 중에 마이너스 2 되는 건 2번. 뭐 어려운 거 아닌데?
아, 이 마이너스.
대입법이잖아. 이 그렇잖아. 마이너스 2하고 1. 근데 안 해놨어. 다 해놨어. 이건 일일이 다 푼 거잖아.
그러네. 어.
자, 이거는 인수분해 하면 맞잖아. 4의 약수 중에.
빼서 3 나와요. 1, 3.
또 여기 이게 좀 약하구나, 내가. 넌 이거 마저 해봐.
7.
끊어줘. 끊었다가 다시.